네, 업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업이란, 업에 대해서 좀 정확한 개념, 정의를 좀 알고 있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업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는 시간으로 갖도록 할게요. 예, 불교의 개념의 사전적 용어를 보면 몸, 입, 뜻으로 짓는 말과 동작과 생각, 그리고 그 인과를 의미하는 불교 교리로 몸, 입, 뜻으로 짓는 말과 동작과 생각, 그리고 그 인과를 의미하는 내용으로 몸, 입, 뜻으로 짓는 말과 동작과 생각, 그리고 그 인과를 의미함, 업은 짓는다는 뜻을 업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불교에서 업이란 대체적으로 이렇게 설명들을 하셔요. 의도가 업이다. 의도. 예, 의도가 업이라고 그러는데 <clears throat> 이 말에는 좀 약간의 부족함이 있어요. 예, 의도가 업이라고 하는 것은 약간의 부족함이 있답니다. 그래서 가장 무난한 것은 몸으로, 말로, 생각의 행위와 의도가 업이 된다. 예, 이렇게 보셔야 돼요. 예, 왜 그러냐면 몸으로, 말로, 생각의 행위가 의도에서부터 대부분 비롯되기 때문에, 그래서 몸으로, 말로, 생각의 행위와 의도가 업이 된다. 그래서 아라한이 되기 전까지는 몸과 말과 생각 속에 반드시 의도가 같이하여 일어날 수밖에 없게 된다. 그래서 업이란 몸으로, 말로, 생각의 행위와 의도가 업이 된다. 자, 그리고 이 업은, 불교에서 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세속적인 입장에서의 선업과 악업, 그리고 깨달음의 입장에서 깨달음을 구하는 수행자, 깨달음, 이렇게 놓을게요. 깨달음을 구하는 수행자, 이렇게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자, 업은 선업과 악업이 이제 크게 있는데 세속의 입장에서의 선업과 악업이 있고요. 깨달음을 구하는 수행자의 입장에서 선업과 불선업이 있어요. 예.
자, 한번 알아볼게요. 세속의 입장에서의 선업과 악업은 세속의 선업, 세속의 선업이라는 것은 세속에서 세속적 부귀영화를 누리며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게 하는 원인이 되는 것을 말한다. 대표적인 것이 십선업이라 할 수 있겠다. 세속의 입장에서의 선업이란 부귀영화, 세속적 부귀영화를 누리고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게 하는 원인이 되는 것, 이것을 세속적 입장에서 선업인데 대표적인 것이 이제 십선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세속에서의 악업, 세속적 입장에서의 악업은 세속의 탐욕과 원망과 분노, 어리석음, 괴로움과 고통, 불행, 슬픔, 우울함, 비통함, 가난함, 싸움, 분노, 질병, 미련함 등 생활 속에서 괴로움과 고통의 원인이 되는 것을 말한다. 이게 대표적인 것이 십악업이라 할 수 있다. 네. 세속적 입장에서의 악업이란, 세속적 입장에서 악업이라는 것은 세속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세속 생활에서 괴로움도 생기고 고통도 생기고 불행도 생기고 슬픔도 생기고 우울함도 생기고 비통함도 생기고 가난함도 생기고 싸움도 생기고 분노도 생기고 질병도 생기고 미련해지기도 하고 세속의 괴로움과 고통의 원인이 되는 것, 그게 세속적 입장에서의 악업입니다. 악업이라고 표현을 하지요. 자, 그러면 세속적 입장에서의 선업과 악업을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 깨달음을 구하는 수행자, 깨달음을 구하는 수행자의 입장에서의 선업과 불선업, 여기서는 불선업이라고 하죠. 깨달음을 구하는 입장에서 장애가 되는 것을 불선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깨달음을 구하는 수행자의 입장에서 선업과 불선업을 알아볼게요. 자, 깨달음 입장에서 선업이란 세속의 탐욕과 원망과 분노, 어리석음을 벗어나 깨닫게 하는 원인이 되는 선업을 말한다. 대표적인 것이 업의 통찰, 업을 통찰하는 것도 선업에 속하고, 인과응보를 통찰하는 노력을 하는 것도, 행위를 하는 것도 선업에 속하여, 그 다음에 인과연기 통찰을 하는 행위를 하는 것도 선업에 속하고, <clears throat> 고성제, 즉 괴로움에 대해서 통찰을 하는 것도 선업에 속하고요. 집착의 통찰, 즉 집성제를 통찰하는 것도 선업에 속하고, 괴로움의 소멸에 대해서 통찰하는 것도 선업에 속하고, 십선업 실천하는 것도 선업에 속하고, 팔정도 등을 팔정도 실천 수행하는 것도 선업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깨달음을 위한 37가지의 깨달음의 길 등 깨닫기 위한 모든 행위나 말이나 생각이나 마음의 업들을 말한다. 예, 틀려요. 세속의 선업은 세속에서 부경화를 누리고 자유롭게 행복하게 살게 하는 원인인 십선업을 중심으로 한 것이지만, 깨달음을 구하는 수행자 입장에서의 선업이라는 것은 깨달음의 바탕이 되는 십선업도 들어있지만 팔정도 그리고 사성제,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도성제를 통찰하는 거, 그것 또한 선업에 속하고, 인과연기법, 인과응보, 인과연기법, 업에 대한 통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선업에 속해요. 깨달음을 위한 행위, 말, 생각, 이 모든 것이 선업에 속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깨달음의 입장, 깨달음을 구하는 수행자 입장에서의 불선업이라는 것은, 불선업은 세속의 탐욕과 원망과 분노, 어리석음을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모든 원인을 말해요. 그러니까 깨달음을 구하는 수행자 입장에서 불선업이란 세속의 탐욕과 원망과 분노, 어리석음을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모든 원인, 깨달음의 장애가 되는 모든 원인을 불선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깨닫기 위한 교리의 공부, 계행의 실천, 선정삼매 수행에 방해가 되는 바깥 경계와 내 안의 모든 장애의 현상의 원인이 되게 하는 것을 말하죠. 대표적으로 10악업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팔정도의 수행에 방해가 되는 행위, 말, 생각이 전부 불선업에 속하게 되는 거죠. 예. 그게 이제 세속의 입장에서의 선업과 악업, 깨달음을 구하는 수행자 입장에서의 선업과 불선업이 이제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업에 대해서 알아보면, 다음 생으로 연결되는 업, 즉 윤회의 업이란 업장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업장식 또는 제8식, 아뢰야식, 재생연결식, 상속식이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중한 악업과 중한 선업이 있어요. 중한 악업은 무거운 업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어머니를 살해한 업, 아버지를 살해한 업, 바른 이치를 깨달은 사람을 살해한 업, 부처님 몸에 피를 흘리게 한 업, 화합승가를 분열하게 하는 업. 예, 이게 중한 업, 무거운 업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중한 선업. 예, 그러니까 큰, 아주 큰 선업. 예, 큰 선업. 자, 중한 선업은 애류자, 예, 자아가 있다는 견해, 이것도 선업에 속해요. 큰 선업, 예, 아주 큰 선업이죠. <coughs> 아니. 자아가 있다는 견해, 의례의식에 대한 집착, 의심의 굴레를 벗어나 깨달음의 길로 들어선 업. 예, 이게 중한 업에 속해요. 예, 중한 업 중에 하나예요. 애류자의 길에 들어서는 것, 이게 중한 선업이에요. 그러니까 자아가 있다는 견해라든가 의례의식에 대한 집착이라든가 의심의 굴레를 벗어나 깨달음의 길로 들어서는 업, 예, 들어선 업을 중한 업 중에 하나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일례자의 업. 예, 일례자의 업. 예, 자아가 있다는 견해, 의례의식에 대한 집착, 의심의 굴레를 벗어나고 감각적 욕망과 악의가 아주 엷어진 업. 예, 이걸 중한 선업 중에 두 번째 중한 선업이고, 그 다음에 불환자의 업. 그래서 자아가 있다는 견해, 의례의식에 대한 집착, 의심, 감각적 욕망, 악의를 완전히 벗어난 업. 네, 이게 중한 선업 중에 하나고요. 본삼매의 업. 올바른 이치에 대하여 완전한 몰입으로 통찰을 체험한 업. 네, 이게 중한 선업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죽음에 다다라 짓는 업이 있어요. 죽음 직전의 마음의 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편적인 삶을 살다가 죽음에 다다라 악한 마음을 일으키는 업이 있고요. 죽음에 다다라 선한 마음을 일으키는 업이 있어요. 그리고 죽음에 다다라 이치를 알아 환희의 청정한 마음을 일으키는 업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죽음에 다다라 이치를 알아 환희의 청정한 마음을 일으키는 업을 보완해주고 또 보조해주고 이끌어주는 것이 바로 임종시의 경의 내용을 염송해주거나 죽은 후에 49재로 경의 내용을 알려줌으로써 청정한 마음을 일으키게 해주는 그런 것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습관이 된 업. 예, 살면서 습관이 된 선업과 악업. 그리고 이미 지은 업, 어떤 업이든 과거에 지은 업. 예, 그리고 중생으로 윤회하고 살아가는 10가지 족쇄의 업이 있어요. 그게 예, 첫 번째, 자아가 있다는 견해, 계율, 의례의식에 대한 집착, 의심, 감각적 욕망, 악의, 색계에 대한 집착, 무색계에 대한 집착, 자만, 들뜸, 무명의 업인 탐진치의 업이 이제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 10가지가 중생으로 윤회하고 살아가는 10가지 족쇄의 업이라고 해요. 이러와 같은 업을 지면 중생으로 다시 또 윤회한다고 합니다. 자, 선업이든 악업이든 모두가 업이다. 예, 선업이든 악업이든 모두가 업이에요. 부처와 같은 업을 지으면 부처의 업이며, 보살이 행하는 업을 지으면 보살의 업이고, 깨달음을 위한 업을 지으면 수행자의 업이고, 어리석은 중생의 업을 지으면 중생의 업이 된다. 그리고 업은 삶의 이해이고 지혜이기도 하다. 전생의 일을 알려면 지금 생에서 받는 것을 헤아려 보면 되고, 내 생의 일을 알려면 지금 생에서 짓고 있는 업을 자성해 보면 된다. 예, 법화경에 이제 나와 있는 내용을 발췌를 했어요. 그 다음에 업은 숙명론이 아니다. 예, 업은 숙명론이 아니다. 예, 그리고 업은 변화하는 인과연기다. 업은 자유이다. 예, 업은 피할 수 없는 인과 법칙과 같은 것이라고 말한다. 그러나 과거의 어떤 업도 현재의 업에 의해서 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업은 자유이기도 하다. 우리가 선업을 짓느냐 악업을 짓느냐는 전적으로 자신의 자유의지에 달려있다. 그래서 업은 자기 책임의 법칙이라고 말을 하기도 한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